여러분 안녕하세요. 꿀찬지연 이지연 전도사입니다. 지금 11시 30분인데 저희 가게는 손님이 한 명도 없습니다. 제가 이식받고 거의 1년을 투석할 때도 거의 1년을 무인으로만 돌려놔가지고 없어요, 손님이. 과연 원래는 점심시간에 제가 여기 바에서 팔고 저 없을 때는 요 기계로 파는 거였는데 과연 손님이 생길까요? 사실은 요 자리에 자판기가 있었습니다. 무슨 자판기였냐면은 밖에다 내놨는데 밖에다 내놓으니까 하나도 안 팔리는 거예요. 이 자판기입니다. 제가 이렇게 집도 예쁘게 해놨는데 하나도 안 팔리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지게차 10만 원을 들여서 안에다 갖다 놓을 생각입니다. 근데 지금 오랜만에 가게 나오니까 이 기계들 다 기계들과 싸움을 했는데 제가 너무 힘든 거예요. 기계가 어떻게 하는지 제가 까먹었더라고. 감을 잃어버려서 완전 연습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저희 가게입니다. 자, 이제부터 저희 가게가 점점 점점 어떻게 발전을 하게 되는지 제가 한번 1년 안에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가게가 장사가 꽤 됐던 데거든요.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게 힘을 주십시오. 화이팅!